오늘 창세기의 본문을 읽으며 함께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사래는 아브라함에게 왜 하갈을 주었을까요? 남자의 성기 표피를 자르는 행위인 할례는 왜 행했을까요? 그리고 우리는 말도 하지 못하는 유아들에게 왜 세례를 주는 것일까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너무나도 죽어 마땅한 소돔 사람들을 위해 왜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우리가 이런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 창세기 십육 장에서부터 십팔 장까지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 성경의 이야기들을 요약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십육 장에서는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아이를 낳아주지 못한다는 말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약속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온 지 십 년이 지났지만 사래는 여전히 임신을 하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그녀는 쫄립니다. 그렇기에 사래는 아브라함의 씨를 이어주기 위해 자기의 여종 하갈과 아브라함을 동침하게 합니다. 이와 같은 사래의 행동은 죄일까요? 물론 우리는 넓게 보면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못한 불신앙으로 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사래의 이 행동은 당시 고대 근동 사회에서는 사회적 관습이자 법적인 권리입니다. 당시 사회에서 발견되는 함무라비 법전과 누지고서라고 하는 이 문서에서는 아내가 아이를 낳지 못할 경우 여종, 그 여인의 여종을 남편에게 주어 대리모 역할을 하는 것이 관례입니다. 그렇게 태어난 아이는 여종의 아이가 아니라 누구의 아이가 될까요? 바로 여주인의 아이가 됩니다. 한마디로 하갈을 통해 아이를 낳더라도 당시 사회의 관례대로 이 아이의 엄마는 하갈이 되는 것이 아니라 사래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십육 장 이 절에서는 내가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라고 사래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갈은 임신을 하게 됩니다. 이때 하갈이 선을 넘게 됩니다. 왜냐하면 당시 사회에서 불임은 여성에게 가장 큰 수치였습니다. 반대로 다산은 신의 축복이라 생각했습니다. 따라서 하갈 자신은 종이지만 주인의 아이를 임신했다라는 사실에 사래에게 선을 넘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자신의 위치에 위협을 느낀 사래는 하갈을 핍박합니다. 오늘 썸네일이 그 내용을 담고 있는 썸네일입니다. 그리고 이 결과로 하갈은 광야로 도망치게 됩니다.
광야에서 하갈은 하나님의 사자를 만나 위로를 받으며 아들, 즉 이스마엘을 낳을 것이라 약속을 받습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은 팔십육 세에 이스마엘을 낳습니다. 하나님은 왜 이스마엘을 낳게 하신 걸까요? 이와 같이 이스라엘을 낳게 하신 하나님의 이유 또한 신약에서 우리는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아닌 나중에 이삭이 태어나고 난 이후에 이 창세기 이십일 장에서 구체적으로 더욱더 자세히 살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창세기 십칠 장으로 넘어오면 아브라함은 어느덧 구십구 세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때 이스마엘은 몇 살이었을까요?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에 이스마엘을 낳았으니 이스마엘은 열세 살이 됩니다. 어쨌든 이스마엘이 태어난 지 십삼 년이 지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상황에서 아브라함의 이름을 열국의 아버지라는 이름의 뜻인 아브라함으로 개명시킵니다. 또한 사래도 열국의 어머니라는 이름의 뜻인 사라라고 개명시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사라를 통해 열국의 아버지와 열국의 어머니로 만들겠다라는 증거로 할례를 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다시 한번 약속을 구체적으로 확인시켜 줍니다. 하갈이 아닌 사라를 통해 아브라함의 후계자가 나타날 것이라는 구체적인 약속의 내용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지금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언약은 이스마엘에게 흘러가지 않고 이삭을 통해 흘러간다라고 확인시켜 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삭을 선택하셨습니다. 이삭이라는 이름의 뜻은 무엇일까요? 이 뜻 또한 내일 이십일 장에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어쨌든 십칠 장에서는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할례 언약을 맺어주시고 또한 아브라함과 사래의 이름을 사라로 개명시켜 주셨습니다. 이제 마지막 창세기 십팔 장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천사는 날개를 달고 있을까요? 혹은 드래곤볼이라고 하는 만화에서 보는 것처럼 머리 위에 링이 있는 모습처럼 천사가 나타날까요? 이에 대한 답은 오늘 성경 이야기를 하며 말씀드리겠습니다. 창세기 십팔 장에서 아브라함은 악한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 중보기도를 합니다. 아브라함은 소돔과 고모라가 망할 것이라고 하는 이 소식을 자신의 집에 찾아온 세 명의 손님들을 통해 알았습니다. 이 세 명의 손님의 정체는 누구일까요?
이들 중 한 사람은 하나님이시며 나머지 두 사람은 하나님의 사자, 즉 천사입니다. 아브라함은 이 세 명이 예사롭지 않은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고 그들을 환대하러 마중을 나갑니다. 자, 여기서 천사들의 모습이 날개를 달고 있는 모습이라고 성경에 묘사가 되나요? 아닙니다. 그저 사람들과 보통의 외형이 똑같은 모습입니다. 여하튼 창세기 십팔 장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친구, 깐부라고 생각해 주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일을 아브라함에게 비밀로 하지 않고 말해줍니다. 바로 소돔과 고모라가 악하니 내가 그들을 멸망시킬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에 와, 주님 잘 됐습니다. 저 녀석들 나쁜 사람들인데 정말로 왜 더 빨리 죽이시지 않았습니까? 다 죽이시지요. 역시 하나님께서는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말했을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아브라함은 저기 안에, 저 악한 소돔과 고모라 안에서도 만약에 의인 오십 명, 사십오 명, 사십 명, 삼십 명, 이십 명, 열 명이 함께 죽으면 어떡합니까? 라고 하며 이런 질문들을 하나님을 향해 하며 멸망을 막으려고 합니다. 아브라함은 왜 이렇게 악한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것일까요? 단순히 자기 조카인 롯이 거기 거주하고 있기 때문일까요? 아브라함의 이러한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 기도하는 이러한 모습을 알려면, 왜 아브라함이 이러한 기도를 하게 되는지 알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함께 알아야만 합니다. 따라서 이제 오늘 본문들이 예수 그리스도와 가지는 이 연관성들을 함께 설명하려고 합니다. 먼저 이삭이라고 하는 약속의 자녀와 예수 그리스도의 연관성에 대해서, 그리고 두 번째로 할례와 마음의 할례의 연관성에 대해서, 세 번째로 아브라함의 중보기도와 예수님의 중보기도의 연관성에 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삭이라고 하는 약속의 자녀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말씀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라가 하려고 했던 사람의 방식대로 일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약속과 능력으로 태어날 이삭을 통해 언약을 세우겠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한마디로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들의 행동과 사고와 방법과 방식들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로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 안에 있어야지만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삭을 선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삭을 그렇게 만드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삭을 낳는 과정을 한번 잘 보십시오. 이삭이 이 땅에 태어나기까지의 겪어야 되는 과정은 어떤 과정인가요? 이삭이 태어날 가능성이 있는 상황과 환경일까요? 그래서 성경은 굳이 아브라함의 나이를 구십구 세라고 강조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노인이 아기가 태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나이였을까요? 사실 이삭이 태어나는 것은 가능성이 없어 보입니다. 그렇다면 또한 동시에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가능성이 있는 탄생일까요? 세상에 남자의 정자 없이 처녀인 여자가 임신을 했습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상황이 우리에게 벌어지면 분명히 그 여자가 불륜을 했을 거다, 아니면 다른 외간 남자와 놀다 왔을 것이라고 생각을 할 것입니다. 처녀가 그냥 임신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삭의 태어남을 준비하는 모든 이야기들, 결국 이삭이 태어나기가 불가능해 보이는 이런 모든 이야기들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기적적인 출생을 동시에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로는 할례와 마음의 할례의 관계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창세기에서는 아브라함의 모든 남자 후손은 할례를 받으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또한 이 할례를 받아야만 우리에게 구원이 있는 것일까요? 우리가 만약 할례를 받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이에 대해 신약에서는 이 구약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이 할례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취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따라서 골로새서 이 장 십일 절은 그분 안에서 여러분도 손으로 행하지 않는 할례, 곧 육신의 몸을 벗어버리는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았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이 할례 또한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할례가 가진 의미는 무엇일까요? 바로 먼저 구별입니다. 할례는 남자 성기의 표피를 자르는 의식입니다. 따라서 그들 사회에서는 다른 모습, 구별된 모습을 육체적으로 가장 먼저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체의 가장 은밀하고 본능적인 생식기를 자르는 것은 인간이 태어났을 때부터 가지고 있는 죄된 본성을 끊어내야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모든 생명의 주권자라는 것을 할례라는 의식으로 상징적으로 나타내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할례는 신약에서 더 이상 육체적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께서 해주신 손으로 행하지 않은 할례, 이 할례는 우리의 마음 안에 부어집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우리 마음에 그리스도를 통해 해주신 그 할례로 인해 우리의 가슴이 뜨거워지며 우리의 삶이 바뀌게 됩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라는 은혜를 보여주는 것이 바로 할례인 것입니다. 그리고 신약에서는 이 할례 대신에 예수께서 말씀하신 세례를 베풀라는 말씀에 따라 할례가 세례로 대체가 됩니다. 이와 같이 대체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언약의 연속성 때문입니다. 따라서 장로교는 이러한 언약의 연속성으로 인해 할례와 세례 모두가 은혜 언약으로 이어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세례 그 자체, 할례 그 자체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우리 모든 은혜 언약의 내용으로 인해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할례를 며칠 만에 행하라고 하나요? 바로 낳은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행하라고 합니다. 이를 근거로 장로교 신학은 유아들에게 세례를 베풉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맺어주신 언약이 지금도 동일하게 이어져 가고 있는 것을 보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브라함의 중보 기도입니다. 저는 솔직히 살아가면서 기독교인답지 않은 사람들을 볼 때마다 매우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이거에 대한 대상이 성도라면 그나마 괜찮습니다.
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그러나 저와 같은 동종업계 사람들, 즉 사역자들 안에 있는 그 무리들을 볼 때에 더욱 화가 치밀어 오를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하나님, 왜 저런 사람들을 내버려 두는 것입니까? 라고 하면서 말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 중보기도 하고 있습니다. 이는 자신의 조카를 구하기 위한 기도였을까요? 단순하게 조카를 구하기 위해서만 하는 기도는 아닙니다. 멸망할 소돔을 위해 하나님 앞에 중보하는 이 아브라함의 기도는 결국 죄인들을 위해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끊임없이 간구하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 사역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히브리서 칠 장 이십오 절은 다음처럼 말합니다. 따라서 그는 자기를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오는 사람들을 완전하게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그는 늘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중재의 간구를 하십니다. 예수께서는 언제나 살아계셔서 하나님 앞에 나아오는 사람들을 위해 중재한다고 합니다. 오늘 아브라함의 기도는 이러한 예수님의 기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예수께서는 십자가에 매달리시면서까지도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위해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렇게 귀한 기도를 받고 있다는 사실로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하며 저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를 본받고 그 모범을 따라 여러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파이팅 합시다. 힘내세요.
All of my days, your mercy follow me. There is nothing else I'll ever need. All of my days, your mercy follow me.